서약서. 서약서. 본인은 러빙앤즈 멘토링에 멘토로 참여함에 있어 아래와 같이 서약합니다. 우리는 러빙앤즈와 러빙앤즈 멘토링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이해 동의합니다. 이 우리는 한 달에 두번 이상 만나겠습니다. 4. 우리는 서로 정한 약속의 우선순위를 두고 성실하게 지키겠습니다. 4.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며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겠습니다. 5. 어, 우리는 멘토를 보냈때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사용할 것을 약속합니다. 6. 우리는 멘티의 고등학교 졸업식까지 신뢰관계 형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7. 우리는 멘토에게 현금 선물 및노리언 부탁을 하지 않겠습니다. 8. 우리는 러빙앤즈 문화활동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다양한 경험들을 멘토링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1우 멘토링 활동 시 비용을 사용하지 않는 것 합니다. 10. 우리는 안전한 멘토링 활동을 위해 서로 약속한 내용은 반드시 지키며 적극적으로 러빙앤즈와 공유하고 협력합니다.